이상조의 행복한 LP 음악 이야기. 달콤한 내시 이번 시간은요, LP로 음악을 들으면서 음악과 그 주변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이상조의 행복한 LP 음악이 시간입니다. 뮤직 스토리텔러 이상조 선생님을 모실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사랑 고백을 하고 거절당한 뒤 돌아오는 길에 들었던 노래를 기억하시나요? 감수성이 예민하던 시절 벤치에 앉아 깨끗하고 파란 하늘을 보고 있을 때 이어폰을 통해 들려오던 그 노래를 기억하시나요? 살아가면서 어떤 한 장면과 오버랩되는 노래가 있습니다. 오늘은 86년, 89년, 91년에 발매된 세 장의 LP를 가지고 왔는데요. 세 곡의 노래를 들으시는 동안 아마도 그 시절에 얽힌 많은 추억을 떠올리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오늘 인사 나누자마자 제가 뭔가 여쭤보기가 죄송스럽게 바로 이렇게 분위기 있게 시작을 해주셨어요. <laughs> 아니, 오늘은 세상의 LP 모두 가요를 가지고 오셨네요.
예. 예. 오늘은 가수 김현식을 중심으로 세 곡을 준비해 왔습니다.
네.
김현식은 우리나라에서 그 유명한 58년생인데요.
음.
아마 살아있다면 61살이었겠네요.
네.
그런데 그는 지금으로부터 28년 전인 1990년에 그 33살의 젊은 나이에 간경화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gasps> 아이고, 33살이면 제가 올해 32살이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어머, 저에게 1년밖에 안 남았다 그러면 굉장한 일인데.
<laughs>
너무 안타깝네요.
예, 김현식은 이제 외가가 있던 충북 옥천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며 감수성을 키웠다고 하고요.
네.
나중에 이제 그 시절을 회고하면서 행복했지만 또 동시에 외로웠다는 이야기를 자주 했다고 합니다.
음, 네.
학창 시절부터 노래를 좋아해서 밴드부에도 들어가고 또 팀을 조직해서 노래도 하곤 했는데 나중에 이제 다운타운이라고 옛날에는 이런 말을 많이 썼었는데요.
음, 네.
다운타운가에서 유명한 DJ였던 전유성, 유명하시죠?
음.
<laughs> 전유성의 권유로 당시 이제 무명이었던 가수 김동환과 함께 무인도로 노래 공부를 떠나기도 했습니다.
<laughs> 음, 네.
이때만 해도 아마 이게 이제 가요계도 약간 옛날에 우리 판소리 같은 거 공부하는 것처럼 소리 공부를 떠나고 했었나 봐요.
네. 아, 그랬군요.
예.
<laughs>
<laughs> 김현식은 또 비틀즈를 좋아해서 비틀즈 노래를 많이 불렀다고 하고요.
네.
20대 초반부터 이미 언더그라운드에서는 실력을 인정받고 있던 가수였다고 합니다.
음.
언더그라운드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정확한 의미는 모르지만 굉장히 많이 들어봤어요.
예, 이제 요즘 많이 쓰는 인디 그룹, 인디 밴드 이런 말하고는 약간 개념은 다르지만 뭐랄까 이제 아직 유명해지진 않았지만 수면 이르지 못했지만 굉장히 그 가능성이 있던 가수들이 있던 그 시장, 그런 거를 얘기하죠.
네. 음. 네. 수면 위에 오르진 못했지만. 네. 음. 그래서 주변에서 그런 말은 많이 들어봤거든요.
예.
언더에서 많이 활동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인디하고는 좀 달라요. 예, 인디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음악을 하기 위해서 주류 시장에 자기가 들어가지 않는 거고, 예, 언더그라운드는 주류 시장에 편입하기 전에 어떤 새내기들 뭐 이런 사람들.
그렇군요. 음. 아. 아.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부푼 꿈을 안고 계속 매진하고 있는 그분들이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1980년도에 23살의 나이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이란 노래로 이제 주류 음악계에 도전장을 냈었는데요.
음. 네.
안타깝게도 같은 해 이제 창밖의 여자, 단발머리 뭐 이런 노래를 메가히트 시키면서 조용필이 가요계에 복귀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주목을 못 받았죠.
아이고.
그리고선 결국은 아, 나는 실력이 안 되나 봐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은퇴를 합니다.
음.
네, 예.
은퇴까지요?
제가 이제 어떤 강연에서 1980년을 이야기하면 어떤 노래가 생각나시나요?
음.
라고 질문을 드렸더니 어느 어르신이 바로 아, 그때 조용필이 정말 인기가 많았지라고 대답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네.
그 정도였으니까 신인 가수였던 뭐 김현식이 묻히는 거는 당연한 일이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뭐 경쟁을 우리가 피할 수는 없으니까 의도된 그런 경쟁은 아니었지만 23살의 나이로 어떻게 보면은 패기 넘치게 세상에 나왔다가 가왕을 만났네요.
네. 예.
이 조용필 씨와 경쟁을 하게 됐고 일찍 가요계 은퇴까지 그렇게 하게 된 거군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은퇴 후에 이제 식당도 하고 뭐 그렇게 4년여를 조용히 지내다가 84년도에 다시 가요계에 도전장을 내게 되는데요.
네. 음.
이 음반에서 사랑했어요가 인기를 얻으면서 대중들에게 아, 김현식이라는 가수가 있어.
음.
노래 좋더라.
네.
뭐 이렇게 이제 알려지게 되죠.
아, 그 노래 저 알아요.
혹시 이 노래 아시나요? 사랑했어요?
이 노래는 제가 많이 듣고 또 좋아하기도 하고요.
아, 아, 그렇군요.
네.
아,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노래가 아니고 <laughs> 86년도에 발표한 3집에서 발표하자마자 각종 차트를 점령하며 크게 히트했던 노래, 너무나 유명한 노래 비처럼 음악처럼을 들으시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아이고. 이야, 이 노래 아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듣고 오겠습니다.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당신이 떠나시던 그 밤엔 이렇게 비가 왔어요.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당신이 떠나시던 그 밤엔 이렇게 비가 왔어요. 난 오늘도 이 비를 맞으며 하루를 그냥 보내요. 아름다운 음악 같은 우리의 사랑의 이야기들은 흐르는 비처럼 너무 아프기 때문이죠. 난 오늘도 이 비를 맞으며 하루를 그냥 보내요. 아름다운 음악 같은 우리의 사랑의 이야기들은 흐르는 비처럼 너무 아프기 때문이죠.
그렇게 아픈 비가 왔어요.
네, 김현식의 비처럼 음악처럼 듣고 왔습니다. 아, 이 노래 들으면 참 마음이 아려와요.
아, 그렇죠.
<laughs> 네.
이게 뭐 수십 년이 지난 노래인데도 지금 들어도 너무 좋아요.
네.
예.
네, 그리고 이 목소리를 따라하는 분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살리시는 분이.
그렇죠. 예, 예.
네, 앨범 자켓 보니까 또 하모니카를 연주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예, 이 앨범에 이제 하모니카 연주곡 우리 이제라는 연주곡이 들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발표했던 앨범에도 이제 한국 사람이라는 하모니카 연주곡이 들어 있는데 그것도 꽤 좋아요.
네.
그래서 당시에는 방송에 많이 나왔었죠.
네.
이제 이게 이제 김현식 3집인데 이 3집에 비처럼 음악처럼이 수록되게 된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거든요.
어떤 얘기죠?
김현식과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이제 팀으로 활동할 때였는데요.
네.
봄, 여름, 가을, 겨울 그 멤버들이 지금도 봄, 여름, 가을, 겨울로 활동하고 있는 김종진, 전태관, 그리고 장기호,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또 잘 아는 유재하라는 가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유재하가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있었어요.
네.
그래서 3집, 2집을 이제 사랑했어요가 히트하고 나서 동생들한테 야, 형이 3집 발표할 거니까 곡들 좀 써와라.
어, 네.
카리스마 있게 이렇게 얘기했나 봐요. 그래서 이제 각자 노래를 써왔는데 특히 이제 김현식을 너무나 좋아했던 유재하가 뭐 많은 곡을 써다가 이제 줬었어요.
음. 음. 네.
줬는데 이제 김현식 입장에서는 동생들이 곡을 써왔는데 유재하 곡만 다 앨범에 담을 수는 없으니까 이제 공평하게 한 곡씩.
그쵸. 음.
그래서 이제 이 3집에도 보면은 유재하 작곡의 가리워진 길이라는 노래가 이제 김현식의 목소리로 들어 있습니다.
음.
물론 이 노래는 나중에 유재하 앨범에도 이제 들어가죠.
네. 그런 이유가 또 있었네요.
예, 예. 그런데 유재하가 곡을 많이 써왔는데 김현식이 자기 노래를 한 곡만 이제 수록을 하게 되니까 유재하가 이제 삐쳐가지고 팀을 나가게 돼요.
네. 아, 그랬나요?
예, 예.
예, 그래서 유재하 이제 대타로 들어오게 되신 분이 박성식이라는 분이었는데 이 박성식이라는 분이 비처럼 음악처럼을 작곡해서 김현식에게 주죠.
네. 음. 네. 아, 그런.
그래서 그 노래가 이 3집 앨범에 이제 실리게 되는 겁니다.
이야, 이런 얘기는 어디서도 들을 수가 없었는데 선생님이 또 알려주시네요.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음반은 봄, 여름, 가을, 겨울 1집을 또 준비해 주셨어요.
아, 예, 이제 그 최고의 인기를 누리던 김현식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젊은 나이에 간경화로 세상을 떠나면서 가요계에서는 야, 김현식이 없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되겠냐, 이런 분위기가 아주 지배적이었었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그런데 이제 김종진하고 전태관을 중심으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이제 독자적으로 1집을 발표하게 됩니다.
네.
그런데 그런 우려와 우려를 불식시키면서 여기서 한 노래가 굉장히 히트를 하게 되는데요.
음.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봐라는 노래입니다.
아, 네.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 봐 듣고 오겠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 봐. 그래 나도 변했으니까 모두 변해가는 모습에 나도 따라 변하겠지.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 봐. 그래 너도 변했으니까 너의 변해가는 모습에 나도 따라 변한 거야. 이리로 가는 걸까, 저리로 가는 걸까, 어디로 향해 가는 건지 난 알 수 없지만 세월 흘러가면 변해가는 건 때문이야. 그래 그렇게 변해가는 건 자기만 아는 이유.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 봐. 너도 나도 변했으니까 모두 변해가는 모습에 너도 나도 변한 거야. 이리로 가는 걸까 저리로 가는 걸까 어디로 향해 가는 건지 난 알 수 없지만 세월 흘러가면 변해가는 건 어리기 때문이야. 그래 그렇게 변해가는 건 자기만 아는 이유. 세월 흘러가면 변해가는 건 어리기 때문이야. 그래 그렇게 변해가는 건 자기만 아는 이유. 세월 흘러가면 변해가는 건 어리기 때문이야. 그래 그렇게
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불러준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 봐 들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준비하신 앨범 빛과 소금의 앨범이네요.
예, 그 봄, 여름, 가을, 겨울에서 김종진, 전태관을 중심으로 좀 전에 들으셨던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봐를 발표했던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이제 태생하게 되고요.
네.
그다음에 장기호하고 박성식은 따로 빛과 소금이라는 팀을 만들게 됩니다.
네.
이 팀도 바로 이제 1집에서 샴푸의 요정을 이제 대박 히트치면서 굉장히 자리를 잡았는데요.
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 2집에 그 수록된 노래인데요. 내 곁에서 떠나가지 말아요를 준비했습니다.
네.
이 노래는 그 최근에 제가 주변에 물어보니까 이소라 씨 노래로 알고 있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이소라 씨 노래의 원곡 빛과 소금의 목소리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아, 그 당시에 이 노래 제목들을 보니까 참 뭔가 느낌이 있어요. 시 같기도 하고, 내 곁에서 떠나가지 말아요.
그럼요. 예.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 봐. <laughs> 굉장히 감상적인 그런 제목들이 많네요.
노래가 이제 이렇게 목소리가 예쁘게 하려는 그런 목소리가 아니고 이게 툭툭 내뱉는 그런 창법인데요.
네.
잘하는 노래라고는 할 수 없지만 굉장히 감동을 주는 그런 창법이죠. 이 노래하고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네. 아, 맞습니다.
예.
자, 오늘은 가수 김현식을 중심으로 한 이야기와 그의 노래, 그리고 봄, 여름, 가을, 겨울, 빛과 소금의 노래 들어보는 시간이었는데요. 마지막 곡으로 추천하신 내 곁에서 떠나가지 말아요 들으면서 행복한 LP 음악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곁에서 떠나가지 말아요. 그대 없는 밤은 너무 쓸쓸해. 그대가 더 잘 알고 있잖아요. 제발 아무 말도 하지 마라. 나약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봐. 그대가 내게 전부였었는데. 제발 내 곁에서 떠나가지 말아요. 그대 없는 밤은 너무 싫어. 돌이킬 수 없는 그대 마음. 이제 와서 다시 어쩌려나. 슬픈 마음도 이제 소용없네. 나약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봐. 그대가 내게 전부였었는데. 제발 내 곁에서 떠나가지 말아요. 그대 없는 밤은 너무 싫어. 돌이킬 수 없는 그대 마음. 이제 와서 다시 어쩌려나. 슬픈 마음도 이제 소용없네.